댄스 joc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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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ckey
<laughs> 유해.
행복의 유행가 아주 신나게 부르는 나 좋아, 이제부터 우리 모두 다 날라리 삐리리 따따라. 헤이, 엄숙하지 마. 나와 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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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춰봐.
Yeah!
비의 마술사 댄스 자키 피에스와이 웬만하면 다 알아. 나 인격은 하자. 허나
완강 파티! 위너스 클럽에 이은 두 번째 클럽 완강클럽. 위너스 클럽을 여러분에게 만들어낸 이유도 딱 하나입니다. 제가 착한 일을 하기 위해서 장학금을 주기 위해서 천만의 말씀이에요. 동기부여죠, 동기부여. 안 믿으니까. 본질적으로 공부해서 수학 성적은 누구나 다 만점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안 믿으니까. 어떤 애들이 안 믿냐면 현재 수학을 못하는 애들은 안 믿으니까. 그래서 제가 위너스 클럽을 만들고 직접 봐라, 확인해 봐라 라는 말이죠. 수강 후기를 읽어봐라 라는 말이죠. 어? 공부했던 얼마나 혹독한 노력을 했으면 이런 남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기적을 얻을 수 있는지 여러분이 보고 직접 확인하라. 여러분들 충분히 다 가능한 이야기고 여러분보다 더 수학을 못하는 애들도 만점 받는 걸 바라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위너스 클럽 시상식을 매년 하는 것처럼 그래도 조금 더 저의 의무는 여러분에게 더욱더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만드는 그런 동기부여를 꾸준하게 해줄 의무가 있어서 만들어낸 것이 완강 파티입니다. 원래 작년에 완강 파티를 하려고 그랬었어요. 완강 클럽을 딱 만들어서. 그런데 메르스 사태가 있어서 한 곳에 학생들이 전체를 모으는 게 거의 불가능했었어요. 하지만 올해는 아직까지는 큰 그런 좀 이렇게 그 일 없이 진행되고 있어서 올해 제일 회 완강 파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개념 때려잡기를 완강한 친구들을 대상으로 다 모이는 거 얼마나 좋아요. 수고 많이 했고 이런 차원에서 완강 파티에 들어와라. 현재 여러분들 아, 완강 파티를 신청할 수 있는 완강 클럽의 자격 조건이라기보다는 신청 자격이 되는 친구들은 칠월 십육일까지는 아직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그때까지 현재 기준으로는 아, 총 세 과목 중에서 세 과목이란 건 문과도 지금 세 과목이고 이과도 세 과목이죠. 문과 다 불러보세요. 다 같이. 미적분 원, 수투, 그 다음에 확률과 통계. 이과는 기하 벡터, 확률과 통계, 미적분 이잖아요. 그 세 개 중에서 두 개 과목이 팔십 퍼센트 이상 수강 완료를 한 친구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강의실 안에 들어가면 수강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뜰 거 아니에요. 그거를 캡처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그거 가지고 검증이 완전히 다 끝나는 것은 아니니까 그거는 그냥 신청 자격일 뿐이고, 현장에서 우리 정승제 수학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심사위원들이 당일날 현장에서 이 등촌동 팔팔체육관 그 앞에서 여러분이 지참물 반드시 가져와야 될 게 그 티켓과 같은 게 바로 개념 때려잡기 세 권이거든요. 그 세 권을 하나씩 딱 보고 아, 얘는 진짜 완강을 했구나 안 했구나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차지할 수 없어요. 저희 연구실에서 삼 일 동안 회의를 했는데 불가능해요. 그래서 온라인 검증을 첫 번째로 일단 거쳐놓고, 두 번째는 이 차적으로는 직접 확인해봐서 때로는 막 질문도 할 거예요. 어? 분산 공식이 뭐니? 분산은 어떻게 나온 거니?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얘가 진짜로 다 완강을 했는지를 딱 보면 알거든요. 다 선수들이니까. 어? 예, 개때잡만 보더라도 알 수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다 모아서, 응? 그 적격 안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칠월 십육일 토요일 등촌동 팔팔체육관으로 아, 서울에 있습니다. 이거는 확정이 다 됐고요. 자세한 거는 밑에 약도랑 이런 건 다 나올 테니까 아무튼 어, 장소 확정은 돼 있고, 어떻게 진행하냐면 제일 부는 정승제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저희 연구실 집필진 또 외부의 집필진까지 해서 거의 일 년 동안 만들고 있습니다. 진짜로 지금. 정말 최고의 모의고사, 평가원 수준의 정말 아름다운 모의고사를 만들어 보자라는 차원에서 이 모든 학생들이 모여서 정승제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내가 왜 체육관을 잡았는지 알아요? 우리 도전 골든벨처럼 체육관에 여러분들이 쫙 앉아 있을 거예요. 자기 자리마다. 그래서 거기에서 옛날에 과거 시험 보는 것처럼, 과거 시험 보는 것처럼 모의고사 이렇게 탁 하면서 하나 쫙 답안을 작성해 나간다. 이게 바로 일 부 순서고요. 이 중에서 총 열 명을 뽑을 겁니다. 탑 텐을 뽑아서 또 여러분에게 동기부여 차원에서 각각 백만 원씩 총 천만 원의 장학금을 여러분에게 수여를 해드릴 거예요. 이름은 열공지원 장학금 해가지고 드릴 거고, 꼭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 그 채점하는 동안 축하 공연, 완강을 했으니까 축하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 축하 공연. 어? 출연진은 한 두 팀 정도 됩니다. 작년 위너스클럽은 에이핑크와 요조님께서 와주셨는데 지금 좀 이렇게 좀 많은 쪽에서 저희가 지금 섭외 중인데 거의 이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니까 여러분의 지금 공개해 드릴 수는 없고, 요 두 팀과 더불어서 축하 공연 있을 거고, 맨 마지막에 삼 부에서는 그 시상식, 그 탑 텐에 대해서 장학금 수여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 짓는 제일의 완강 파티, 여러분의 많은 신청 있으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항상 급할 때는 더욱더 본질을 생각하시고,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한테 계속 잔소리 했던 것처럼 그런, 그런 수험생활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지금까지 이투스의 정승제 선생이었습니다. 화이팅!